안녕하십니까, 조낙타입니다. 이메일로 요스트 에스이오 관리자님이 저한테 메일을 보내주셨어요. 광고 이렇게 홍보해줘서 고맙다고 메일을 주셨습니다. 근데 저 랭크매스로 바꿨는데, 아, 이거 이렇게까지 이야기 해주시니까 제가 또 다시 요스트 에스이오 써야 될 것 같은데, 근데 뭐 두 개 다 좋은 플러그인이니까 두 개 다 사용을 해보시고 마음에 들면은 마음에 드는 대로 그거 선택해서 쓰면 되겠습니다. 어, 오늘도 우리 글쓰기로 돈 버는 거, 이 멘탈을 좀 바꿔야 된다는 생각에서 뼈 때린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, 그 제가 부산에서 버스 탔을 때 어떤 할머니가 이렇게 타셨어요. 근데 자갈치역 근처를 지나고 있으니까 이제 막 생선 비린내 이런 거 엄청 많이 나잖아요. 근데 그렇게 판매하시면서 이렇게 비닐봉다리 다 들고 와서 의자 앉고 막 지갑에서 이렇게 천 원짜리 고기, 고기 꺼내서 막 세시더라고요. 근데 그런 거 보면은 부모님 세대들 있잖아요. 부모님 윗세대 다 포함해서 아, 이렇게 악착같이 판매하고 현금 장사하면서 막 있잖아요. 자판 깔고 막 이렇게 열심히 살아온 이 세대들 보면은 어떤 생각이 드나요? 요즘은 시대가 많이 바뀌었잖아요. 우리가 막 현금을 거의 가지고 다니지도 않고, 그리고 돈 이렇게 돈을 벌어도 계좌로 다 들어오지 현금으로 받는 데 거의 없잖아요. 물론 저 공장 노가다 할 때는 현금으로 받은 적이 있습니다. 대학교 때. 그래서 이런 현금에 대한 그 돈에 대해서 이렇게 한 푼 한 푼 버는 이 중요성을 잘 몰라요, 사람들이. 근데 글을 쓰고 이렇게 달러가 들어오잖아요. 달러가 좀 신기하다고 생각 안 드세요? 그것도 우리나라 원화로 들어오는 게 아니고 달러로 들어온다. 그럼 달러가 물론 환전이 되어서 원화로 들어오지만 글을 쓸 수 있는 이 시대에 글을 써서 정말 내가 이렇게 노력해서 창작해서 또는 뭐 챗지피티로 뺏기든 뭐 하든 글을 써서 달러로 들어온다. 이게 좀 신기하지 않나요? 제가 이렇게 유튜브 방구석에서 찍듯이 그냥 집에서도 노트북 하나로 아니면 카페 가서도 글을 써서 돈을 벌 수 있다. 이 개념을 항상 좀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. 아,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냐라고 하지 말고, 지금 실제로 제가 어제 수익 공개하고 나서부터 댓글 다시는 분들도 저랑 비슷하게 시작하신 분들 많아요. 한두 달 정도 됐는데 벌써 일 달러, 오 달러, 십 달러 이런 식으로 벌고 있습니다. 지금 한두 달 만에 십 달러 이렇게 넘어가는 건 엄청난 성과예요, 진짜. 뭐 물론 만 원이죠. 만 원 별거 아닐 수도 있습니다. 근데 땅 파보세요. 만 원 나오나? 안 나온다니까요. 누구한테 만 원 구걸해야 돼. 구걸해도 안 줘. 근데 이렇게 그 무형의 자산, 아무것도 없는데 내가 글을 씀으로써 돈을 벌린다. 이 개념을 항상 머릿속에 주입을 시켜주세요. 그럼 그렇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? 무조건 죽어도 하루에 글 하나 쓰고 잔다는 마인드로 해야 됩니다. 뭐 시간 없다 시간 없다 하시는 분들 많은데, 시간 없으면은 저처럼 새벽에 다섯 시에 일어나든지 아니면은 뭐 하나 포기해야 돼요. 뭐 직장을 다니면은 회사 시간에는 어쩔 수가 없죠. 근데 그 외적 시간에 분명히 자기가 많은 시간을 투자하는 어떤 게 있을 거예요. 근데 그거를 줄여야 된다. 저도 퇴근하고 나서는 게임 맨날 했어요. 친구랑 배구 빨리 돌아와라.
야, 오늘 빨리 치킨 뜯는다, 일 등 한다. 맨날 접속해가지고 애들이랑 욕하면서 총 쏘고, 그 다음 또 뭐 디아블로 한다고 디아블로 애들이랑 캐릭터 키우고, 뭐 유튜브, 넷플릭스 재밌는 거 얼마나 많습니까? 한번 보면 그냥 열두 시야 금방. 그렇게 몇 년 살았어요. 배그에 미쳐가지고 컴퓨터도 아예 본체 바꾸고 그래픽카드 백만 원짜리 그냥 사고 정신 나갔죠. 아, 물론 요즘에는 그 그래픽카드를 이 동영상 편집하고 나서 잘 쓰고 있습니다. 근데 그런 걸 좀 포기를 해야 된다. 포기하고 삼십 분 한 시간만 글을 쓰는 시간으로 돌리면은 충분히 쓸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금요일이니까 금요일 화이팅 하시고, 주말 앞두고 또 어디 가서 놀 생각하지 말고 뭐 해야 된다? 구독해야 된다. 아, 글 써야 된다.